안녕하세요. 이상하다.
아, 다시.
<laughs> 야, 이거 안경이 너무 지저분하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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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녕하세요. 꽃으로 노는 모든 방법 프레스코 이십일의 이진선입니다. 아, 꽃이 피었을 땐 예쁜데 시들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압화로도 재탄생시키고 preservedflower, herbarium, 표본 등으로 오래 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손으로 만들고 저희 딸이 목소리도 빌려주고 편집도 하고 있어요. 제가 처음 직장을 은행에 들어갔는데요. 그 당시 은행에는 매주 새로운 꽃들로 꽃꽂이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꽃을 보면서 너무 매료되었었고, 그래서 꽃꽂이를 배우고 그리고 강사 자격증까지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어, 꽃들이 피어 있을 때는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시들 때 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 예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오래가게 할 수 있을까를 어, 고민하게 되었고, 그래서 압화가 좀 앞서 있던 일본 유학을 다녀오게 되었어요. 어, 그 당시 한국에서는 어, 완전히 아무런 재료도 디자인도 모든 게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강의를 다녀도 어, 필요한 재료도 어, 구하기가 힘들었고, 그래서 어, 알리기 위해서 어, 홈페이지를 오픈했어요. 아, 초창기에는 모든 재료들이 수입해 왔기 때문에 그 단가가 높아서 문화센터에서 강사들이 강의하기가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어, 압화, 어, 압화의 가장 기본인 압화를 건조하는 건조 매트부터 그다음에 유브이 레진을 굳히는 조사기까지, 그리고 모든 재료들을 연구하고 개발하면서 국내 최초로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지금까지 프레스코 이십일에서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전국에 천 분 넘게 계시는데요. 공방을 작업하신 분도 계시고 강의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좋은 작품으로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매년 어, 대한민국 압화대전이 개최되는데 많은 좋은 작품들을 출품하고 있습니다.
일본은요, 결혼식 때 들었던 부케를 압화로 보관하는 게 대중적이거든요. 우리가 보통 기쁜 날, 행복한 날 꽃들을 주고받잖아요. 그 꽃을 압화로 그날의 기억을 오래 간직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봄에 피었던 예쁜 꽃을 겨울에도 보실 수 있고요. 꽃을 보면서 늘 행복하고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영상 누가 보실래나 걱정 많이 했는데 벌써 천 명이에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이나 보시고 싶으신 영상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사십여 년 꽃을 하면서 지금도 꽃을 볼 때마다 가슴이 설레이고 행복합니다. 저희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행복하세요.